안녕하세요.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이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멤버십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어, 멤버가 되시면 훨씬 더 디테일하고 저희가 감춰놓은 저희만의 맛집, 그런 맛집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게 바로 맛집이 아니라 기술이겠죠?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옥스윙 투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옥스윙 투는요, 약간 다른 느낌의 어, 접근법이 있습니다. 옥스윙 원은 오른손이 이제 중심이 된다면 옥스윙 투는 이제 왼손이 중심이 되는데 이 타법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 이제 여러분들 옥스윙 투 아시겠지만 어떻게 내가 조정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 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옥스윙 원에서는 제가 이제 뭐 핑거 그립이다, 팜 그립이다 기본적인 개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옥스윙 원은 아무래도 스윙이 쭉 끌고 내려와서 치는 게 아니라 바로 쳐야 되거든요. 바로. 그래서 손을 갖다가 손목을 유연하게 돌리기 위해서 쓸 수 있는 핑거 그립을 바로 쓰는 게 좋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옥스윙 투는 좀 달라요. 옥스윙 투는 여러분들에게 아유 말씀 자주 드리죠. 줄 줘, 줄 당겨, 줄 줘, 줄 당기다 보면 피니시까지 넘어가 있는, 내가 이걸 치는 게 아니라 줄 준 상태에서 다시 좁아졌다가 넓어지는 단계에서 공이 탁 맞으면서 나가는 그 원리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옥투로 당기는 데 있어서 이 줄을 갖다가 진짜 세게 당기려면 손가락으로 왼손을 쥐어서 틀어 쥐는 게 더 셀까요? 아니면 손바닥으로 잡는 게 셀까요? 너무 어리석은 질문인가요? 손가락으로 잡아서 옆에서 들어온다고 했어요. 왼손은. 아, 오른손은 밑에서부터 들어가고 왼손은 옆에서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쥐고 덮었을 때 지금 굉장히 그 핑거 그립, 뭐 일반 컨벤셔널 그립으로는 거의 뭐 훅 그립 정도가 가깝죠. 벌써 이만큼 돌아가 있거든요. 이만큼 잡았을 때. 그러면 이 상태로 당기는 게 더 셀까요? 당연히 이렇게 당기는 게 더 세겠죠. 손바닥으로 잡는 것보다. 왜냐면 빠질 수가 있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써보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잡고 줄 주어, 줄 당겨를 했더니 이러한 결과가 나온다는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옥투를 했더니 지나치게 공은 잘 맞는데 공이 왼쪽으로 너무 많이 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분들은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 당기는 힘은 충분히 쓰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힘이 남기 때문에 회전까지 들어가는 형태의 스윙이 돼버리고 있는 거예요. 자, 옥스윙은 물론 왼쪽으로 감기는 게 좋긴 좋아요. 근데 옥스윙 원은 베이비 드로우가 아니라 쫙 눈에 보이는 옥스윙 원은 오른발에다 두고, 지금 오른발이죠. 오른발에다 두고 핑거 그립 잡고 쳐서 쭉 굉장히 사납게 돌아가는 이러한 공을 치는 게 목적이라면, 옥스윙 투는 비교적 베이비 드로우, 그냥 공을 쭉쭉 펴는 형태의 스윙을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딱 그 지면과 평행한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잡았더니 아, 힘 좋아. 그런데 막상 칠 때 보면 이러한 형태로 손목 회전에 신경을 쓰다 보면 남는 힘이 회전에 쓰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공이 왼쪽으로 많이 감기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나는 그냥 당기는 것만, 이렇게 당기는 것만 여기까지 신경을 쓰겠다라고 하면 또 생각만큼 안 돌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최적화된 그립을 잡는 방법은 옥투에서는 손가락 이렇게 딱 옆에다가 하프 스윙이었을 때 손가락으로도 잡아보고 약간 손 팜, 그 팜 그립으로도 잡아, 손바닥으로도 잡아보고 해서 쭉 당겨보는 거예요. 줄 줘, 줄 당겨, 줄 줘, 줄 당겨 하면 어, 이 정도 라인이면 내가 좀 인정하겠어 라고 해서 계속 찾아봐야 돼요. 또 근데 여기서 손가락으로 하면 여기서 너무 힘든데요? 아, 너무 힘든데요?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불편하더라도 만약에 그게 똑바로 가고 잘 돈다면 그렇게 해야 되고, 너무 많이 도는데요 하는 분들은 여기서 보면 손바닥 쪽으로 일단 놓고요. 손바닥 쪽으로 놓고 어 이건 그립 거의 안 잡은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지만 주고 당기게 되면 공을 갖다 이렇게 쭉 펴서 칠 수 있는 좋은 샷 결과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옥투는 손을 갖다가 팍 회전시키는, 물론 먹이기가 있지만 제가 이 먹이기 설명드렸잖아요. 옥원은 쫙쫙 먹이지만 옥투는 약간 소극적인 먹이기여도 충분히 볼을 잘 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성격 자체가 아크를 크게 가지고 와서 어, 방향이 좌우로 벌어지는 것보다는 앞으로 좀, 좀 모아서 치기 위한 스윙이 옥투의 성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립, 만약에 지금 공을 못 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너무 지나치게 왼쪽으로 감기는 분이 있다면 불편할 정도로 왼손을 손바닥 그립을 잡고 준 다음에 가지고 오면 이런 식으로 오히려 못 감는 형태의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 어, 이건 너무했네. 그럼 그럴 때는 손가락 쪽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옥투는 어떻게 해서 내 손을 회전시키는 게 원활히 뭐 공을 갖다가 돌릴 거냐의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내가 당겼더니 공이 만들어지구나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돼요. 그럴 때 나중에 좀 불편하다 싶을 때 가면 좀 가고, 이제 공이 완전히 오른쪽은 아니죠. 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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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당겨 하면 필드에서 보잖아요. 그러면 이런 공들은 굉장히 펴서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비거리 flex로 연습을 할 때 보면 뭐 내가 지금 옥투를 하고 있는지는 바로 증명이 되잖아요. 이렇게 갔을 때 줄 줘, 줄 당겨, 줄 줘, 줄 당겨. 거의 왼쪽에서 소리가 나야 돼. 줄 줘, 줄 당겨, 줄 줘, 줄 당겨, 줄 줘. 이건 오른쪽이죠. 줄 줘, 줄 당겨, 줄 줘, 줄 당겨, 줄 줘, 줄 당겨. 이런 식으로 해서 소리에 의한 훈련법, 이거 굉장히 좋으니까 이 도구도 한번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뭐 드라이버도 한번 볼까요? 드라이버도 손가락으로 진짜 세게 당기려고 했더니 세게만 당겨지지 너무 지나치게 확 꼬꾸라지니까 약간 손바닥 쪽으로 잡, 잡았어요. 손바닥으로 잡고 줄 줘, 줄 줘, 당겨. 그러니까 어때요? 쭉 펴지죠, 공이? 펴지면서 일자로 쭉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잡고 줄 줘, 줄 주고 당겼더니 도는 각도를 상당히 줄일 수가 있다. 와, 이거 좀 손목이 아프니까 이걸 너무 세게 못 치겠네요. 제가 좀 빨리 회복을 해서 <laughs> 빡빡 시원하게 때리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립의 성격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 최경주 프로께서 제가 지난 오 권 때도 설명드린 것처럼 어, 매번 나오실 때마다 그립 레슨 하는 건 거기에 모든 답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topping, 뒷땅, 오른쪽, 왼쪽을 그립으로 다 조정을 할 수 있고 힘 조절까지도 할 수 있어요. 뭐 그 경지에 오르기 위해서는 뭐 십 년 아니에요. 알면 그런 경지라는 건 없어요. 알고 치면 뭐 골프는 저는 그래요. 어느 정도의 이 숏 게임 같은 거를 갖다가 좀 얼마나 미세하게 할 수 있느냐. 여기서 딱 있으면 이렇게 있을 때 가서 이런 터치에 대한 연습을 얼마나 했느냐, 이런 연습량에 비례하는 거지 뭐 그 경지 그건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 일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우리 멤버분들하고 하는 영상은 계속 되니까 멤버분들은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궁금하시면 아래 설명란에 멤버십 가입하는 링크가 있으니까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비싸지도 않으니까 가입을 하시고 더 디테일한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멤버십 영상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오늘은 사실은 영상을 좀 많이 찍고 있어요. 이 복장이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 여섯 개 정도 찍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꼭 할 말들이 있어서 어, 그렇게 찍는데, 그 대체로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옥투에 넘어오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옥원을 하고 좌회전만 되면 저는 옥투 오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는 좀 혼란을 가중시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옥원으로 내가 열 타 이상 줄였다. 그럼 그 다음에 옥투로 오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옥원과 옥투의 장단점을 얘기한다면 옥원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그냥 공을 이렇게 빡 때리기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공을 때리는 거에 대한 훈련이 매우 잘 되는 게 옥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스코어를 내는 거는 공을 잘 때리기만 해서는 되진 않아요. 공 잘 때리는 건 기본에 내가 어느 정도로 공을 보내겠다라는 이런 방향을 갖다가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실력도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급하게 막 옥원도 했다가 옥투도 했다고 하니까 난 당기고 싶은데 오른손은 나가고 있고 이렇게 섞이니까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의 드린 것처럼 옥스윙 원 일 년 동안 하시고 그 다음에 옥스윙 투로 오세요. 나는 일 년 못 기다리겠다라는 분들은 옥스윙 바이블 있잖아요. 옥스윙 바이블 오십 강을 빨리 봐버리세요. 그걸 보고 옥투로 넘어와도 옥투 영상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옥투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어 거의 이 옥스윙 원, 투, 쓰리 나오는 거는 어 비공개로 전환을 시켜버릴 거예요. 이 멤버십 프로그램으로만. 그래서 옥스윙 바이블 지금 오십 강 있는 것도 다 멤버십 프로그램으로 편입을 시킬 거고, 그냥 일반적인 내용만 보실 수 있게끔 나머지 영상은 열어놓겠지만 전부 학교 시스템은 멤버십 프로그램으로만 갈 거예요. 그래서 선택하신 분들이 보실 수 있게. 그래서 그때쯤 가면 어 글쎄요, 뭐 약간씩의 이거 같은 패턴으로의 영상은 촬영이 되겠지만 정말 지금은 많이 드리고 있죠. 지금은 멤버십이 아닌 분들에게도 어느 정도 이해될 수 있게끔 드리지만 그때는 딱 한 삼 분 요약 그리고 바로 멤버십 해가지고 쫙 뽑아가는 이제 그런 형태로 나가게 될 겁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저도 이것도 비즈니스니까. 그래서 그 일단 옥투는 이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하프 스윙 됐을 때가 가장 중요해요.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건 그 다음 문제고, 여기서 내가 당길 때 뭐 약간 올라가도 괜찮아요. 근데 올라갔는데 당겼더니 공이 왼쪽으로 돌더라. 이렇게 난 당기기만 했더니, 그런 분들은 과감히 손바닥 쪽으로 돌리셔야 돼요. 손바닥 너무 불편하거든. 그리고 해보는 거예요. 전 지금 손바닥을 올렸어요. 그리고 줄 주고 당겼더니 어때요? 베이비 드로우 나오죠? 이거 진짜 필드에 가서 보면요, 와, 사람들이 질려해요. 와, 어떻게 공을 저렇게 똑바로 치냐고. 근데 똑바로가 아니라니까요. 아니, 똑바로는 존재하지 않아요. 드로우라는 게 응용이 돼서 내 눈에 약간 똑바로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 지금 만약에 핑거 그립을 잡잖아요. 핑거 그립을 잡고 당기면 공은 공대로 낮고 휘는 건 굉장히 기분 나쁘게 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필드에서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공이 나올 때는 바로 팜 그립을 잡아서 약간 좀 어, 수동적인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줄 줘, 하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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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줘, 하면 공이 줄 줘, 하면 공이 쭉 올라가요. 그러면서 완전 거의 뭐 스트레이트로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구질이 나온다는 거죠. 그 떨어진 막 팍 굴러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그래서 어 제가 그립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지금 드리고 있는 건 그립 가지고 모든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립 가지고 핑거냐 팜이냐, 핑거냐 팜이냐, 오른손 핑거 팜, 그 다음 핑거 팜, 그 다음에 왼손 핑거 팜, 이걸로 거의 모든 걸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뒷땅 topping도 조절할 수 있어요. 나중에 그것도 설명드려요. 핑거 그립을 잡잖아요. 그럼 굉장히 공격성이 많이 늘어요, 안 늘어요? 늘죠? 거의 뒷땅 나는 분들은요, 거의 핑거 그립으로 막 넘어와 있는 분들이에요. 팜 그립은요, 공격성이 별로 없죠? 이 그립은 거의 topping이 나요. 으악 하고 들어가는 건 핑거 그립이고, 어 이렇게 하는 거는 저 팜 그립이에요. 이런 것도 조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지금 옥원에 대해서도 살짝 말씀드리면, 옥원을 치는데 자꾸 뒷땅이 이렇게 난다, 그런 분들은 핑거로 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 동작이 빠르거든. 내 의지가 바로 반영이 되거든. 그런데 여기서 팜으로 가면 빨리 친다고 해도 공부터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치는데 자꾸 topping이 나는 분들은 핑거로 가면 뒷땅을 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조정이 되고, 자, 옥투로 왔을 때는 핑거로 치게 되면, 핑거로 지금 잡았거든요. 잡게 되면 빠, 손이 회전 성향이 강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당겨도 이렇게 뒷땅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빨리 팜으로 해서 당기기만 하면 얼마나 채가 느린지 몰라. 그러니까 공만 딱딱 맞아 나가요. 이런 식으로. 근데 뭐 당연히 팜으로 잡았으니까 약간 밀릴 수는 있겠죠. 이런 식으로 조절하는 거예요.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어프로치 하는데 뒷땅 무지하게 치는 분들이 있거든. 저도 그래요. 저도 topping 실수는 거의 없어요. 보면 탁 해가지고 허, 이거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만약에 옥원이다 그러면 거의 손, 이건 뭐 팜 여기도 아니고 두툼한 데도 아니고 위로 잡아버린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두툼한 데로 잡아서 가면 얘는 뒷땅을 칠 수가 없다니까요. 오히려 topping이면 topping이지. 그리고 옥투로 가는 분들이 만약에 핑거로 이렇게 잡잖아요. 핑거로 가면 이렇게 해서 뒷땅을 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딱 뭐 팜으로 딱 잡잖아요. 그러면 얘는 바로 그냥 소프트 히트이에요. 굉장히 soft clean hit이 됩니다. 이것도 조절할 수 있다니까요. 그립은 와, 진짜 이 영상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해만 할 수 있으면, 이해만 할 수 있으면 이건 정말 축복이에요. 축복. 드라이버. 제가 세게는 못 쳐요. 오늘 세게는 못 칩니다. 여기 있는데 옥투로 가서 다 핑거로 갔어요. 탁 가서. 근데 이제 드라이버는 핑거로 쳐도 데미지는 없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다 이렇게 돌면 상당히 기분 나쁜, 지금 제 핑거로 친 거거든요. 기분 나쁘지 이런 거는. 그런데 여기에서 바로 팜으로 올려서 야, 이거 공 슬라이스 안 날까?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가고 가서 당기면 어때요? 쭉 펴지는 느낌이죠? 이런 볼을 실제로 보면 쫙 올라가가지고 진짜 멋진 공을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 말 정말 믿으시고 <laughs> 그립 갖고만 노세요. 진짜 농담 아니에요. 최경주 프로님이 나오셔서 레슨 하실 때 최경주 프로가 뭐 그립을 느슨하게 잡으라더라, 세게 잡으라더라, 그런 것도 되게 좋은 내용이에요. 근데 느슨하게 잡는데 임팩 순간까지 어떻게 느슨하게 잡아요? 저도 그 얘기 하잖아요. 그냥 헐렁헐렁 빵. 그리고 어 저는 뭐 어떻게 쳐라 뭐 여러 가지 정말 레슨들이 있지만 최경주 프로가 왜 최경주 프로인지 저는 그 레, 사실 그립 레슨을 보고 어, 완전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옥원이건 옥투건 그립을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된다라는 거. 제가 아주 그냥 이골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또 그립 얘기 한번 하겠습니다 하면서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그때는 뭐 죽겠어요 시리즈에서도 등장을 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너무 구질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핑거냐 팜이냐 이걸로 왔다 갔다 하시면 금방 조정된다는 거. 핑거로 치면 뒷땅, 팜으로 치면 topping. 그러니까 그게 좀 부정적인 얘기지만 그런 식으로도 여러분들이 조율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 진짜 재밌죠? 진짜로 해보면 더 재밌어요. 아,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